안녕하세요. 피기빈입니다. 저희 가정은 22년 초에 6억 대출을 받아서 집을 매수한 후에 현재까지 열심히 빚을 갚고 있어요. 지금까지 갚은 빚은 신용카드 1억이고 그 외에는 집을 사고 나서 한 2년 6개월 동안 매달 나갔던 주담대 원리금이랑 그 다음에 회사 대출 원리금 같은 거를 다 계산을 해보면은 한 거의 7천만 원 정도 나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2년 6개월 동안 총 1억 7천 정도의 돈이 대출금으로 나갔네요. 사실 이게 이자까지 다 포함된 거라서 갚은 원금 자체는 그것보다 훨씬 적긴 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열심히 빚을 갚아올 수 있었던 방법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빚을 마주 보세요. 우리 집에 대체 얼마의 빚이 얼마의 금리로 어떤 게 있는지를 정확하게 마주하는 게 중요해요. 사실 저도 예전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막연히 빚이 얼마더라 생각하느라 저희 집 빚이 전체에 한 4억 정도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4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다시 계산을 해보니 아무리 계산을 해도 4억이 아닌 거죠. 6억이었어요. 주담대 4억 3천, 회사 대출 7천, 그리고 신용대출 1억 이렇게요. 대체 왜 빚이 얼마인지도 몰랐던 거냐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게 빚이 너무 크고 답답하니까 도통 빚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나 봐요. 아무튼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빚을 갚으려면 내 앞으로 빚이 얼마인지, 금리는 얼마인지 등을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금리가 높은 것부터 해결합니다. 빚이 무엇이 있는지를 알게 되었으면은 각각의 빚의 조건을 명확히 알아야 돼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6억 중에 4억 3천이 주택담보대출이고 5년 고정금리였어요. 그 외에 7천만 원은 회사를 통해서 받은 대출이고 얘는 사실상 저한테는 2% 정도 고정금리라서 신용대출이지만 가장 상환 후순위에 뒀어요. 그리고 마지막 1억이 신용대출이었는데 얘가 변동금리였거든요. 저희가 22년에 대출 실행을 했으니까 이 1억은 대출받은 후에 금리가 계속 쭉쭉쭉쭉 올라서 초기에는 월 이자가 한 10만 원 정도 냈거든요. 근데 가장 많이 올랐을 때는 한 25만 원까지 이자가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1억을 먼저 상환하는 데 중점을 뒀고 현재는 이 1억부터 처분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고정적인 원리금 상환만 이루어지고 있어요.
세 번째는 가계부 쓰기입니다. 사실 당연한 거기도 한데 종잣돈을 모으는 과정이든 대출을 갚는 과정이든 소비 통제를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 소비가 통제가 되어야 최소 이상의 정해진 돈을 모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매달 우리 가정에 들어오는 돈이 얼마고 얼마의 돈을 사용하고 얼마의 돈을 모은다는 전체적인 그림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걸 알고 돈을 쓰는 것과 모르고 돈을 모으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가계부를 쓰고 내 소비의 패턴, 즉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쓰고 어느 부분에 돈을 쓸 때는 더 신경을 써야겠다 라는 그 인지만 하더라도 돈을 모으는 속도는 빨라질 수 있을 거예요. 가계부를 쓰는 법에 대해서는 저도 별도 영상을 통해서 올려뒀고 유튜브 상에도 사실 여러 사람들께서 사용법을 올려두었으니까 각자 편한 방식을 취하셔서 가계부를 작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은 소득을 높여라 라는 건데요. 저도 이 조언을 상당히 많이 들었었는데 이게 말이 쉽지 상당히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돈이 들어올 구멍은 일정하고 매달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소득을 높이지 않으면 아무리 아껴도 매달 모을 수 있는 돈이 쥐꼬리만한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정말 소득을 높이는 노력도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저희가 2년 동안 1억을 상환했다고 하니까 가끔 소득이 진짜 많으신가 봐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저희는 맞벌이 부부고 평균 대비해서 월 소득 자체는 높은 가정은 맞아요. 그런데 여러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집은 고정비도 높고요. 특히 교육비 비중이 높은 가정이라서 사실 매달 모으는 돈도 한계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꾸준히 부업도 하고 있고요. 지난 2년 동안 소소하게 부수입이 일어날 만한 활동을 일시적이지만 한두 건 정도 진행을 했었고, 가끔 판매하고 있는 전자책이나 블로그 등에서도 소소한 수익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사실 정말 소소한 수준이고 저희 가정의 소득을 올릴 수 있었던 가장 큰 부분은 연봉을 올린 점이에요. 저는 최근에 몇 년 사이에 회사 내에서 조직을 이동을 했어요. 아이가 이제 1학년에 들어가기도 해서 좀 더 사내 문화가 유연한 곳으로 이동을 했거든요. 이전에 있던 조직은 좀 더 보수적인 곳이라서 열심히 일을 해도 사실 아이들 돌보면서 이른 퇴근 등을 하는 게 사실상 눈치가 좀 보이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문화가 유연한 부서로 이동을 했고, 이동 직후에도 업무적으로 자리도 잡고 적응도 해야 되고 하니까 좀 더 열심히 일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업무 인정을 받아가지고 별도 개인 인센티브를 받기도 했고, 진급을 하면서 연봉 자체도 좀 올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센티브가 들어오거나 해도 그 돈은 거의 쓰지 않았어요. 그냥 남편이랑 아이들이랑 기분만 내면서 치킨 한 마리 정도 사 먹고 그 외에 남은 돈은 모두 저금을 했습니다. 그런 후에 그 모은 돈으로 결국 대출 상환을 다 했죠. 이런 식의 별도 수입이 있었을 때 꽁돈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저희는 정말 99% 이상의 돈을 그대로 저축했어요. 그러고 나서 대출 상환을 한 게 사실 저희가 2년 동안 1억을 갚을 수 있었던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기에 앞서서 가끔 댓글로 이런 질문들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대출이 먼저일까요? 투자가 먼저일까요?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각각의 가정마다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이죠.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자 부담이 컸던 변동금리의 신용대출 1억을 갚을 때까지는 다른 활동 없이 그냥 무식하게 모았어요. 무식하게 정말 대출 상환만 했거든요. 그리고 현재 남은 대출들의 경우는 모두가 고정금리입니다. 주담대의 경우는 대출 실행 후에 5년간만 고정금리라는 조건이 있긴 하지만 그때까지는 기간이 좀 남아 있어서요. 아무튼 남은 대출이 모두 고정금리이고 모두 4%가 되지 않는 금리 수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재는 대출을 먼저 선행해서 갚기보다는 투자와 저축으로 종잣돈을 좀 더 모으는 방향으로 설정했어요. 왜냐하면 아직은 고금리 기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받은 대출금리보다는 하다못해 적금을 하더라도 이율을 유사 또는 그 이상 수준으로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 때문이죠. 물론 저희 가정의 경우는 예적금보다는 다른 쪽 투자를 지향해보고 있긴 하지만요. 아무튼 종잣돈을 좀 더 효과적으로 모아보려는 기대와 지속적인 투자 경험을 쌓아보기 위한 목적으로 투자를 선택해서 진행 중입니다. 그래도 매달 이자 오르는 게 눈에 보여서 알게 모르게 속썩이던 그 대출 하나를 정돈하고 나니 훨씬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하나씩 대출을 클리어해가는 성취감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늘어가는 대출에 속이 답답하시다면 그놈의 대출 딱 눈앞에 맞닥뜨리시고 얼른 정리를 해나가세요. 물론 어느 정도의 레버리지는 재테크에 꼭 필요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대출은 적정한 선에서 유지하는 것이 정신적으로나 재테크적으로도 좋다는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